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중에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 오 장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으로 잘 알려진 설교의 시작 부분입니다. 오늘 오 장의 전반부를 중심으로 묵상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속의 설교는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 중 하나로서 제자들과 큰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윤리와 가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은 주로 팔복, 복이 있는 사람들로 시작해서 그 외에도 율법, 정의, 사랑에 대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팔복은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들까지, 여기까지를 여덟 가지 복이라고 해서 팔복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가치와는 많이 다릅니다. 결국 사람의 실질적이고 현실 속의 유익과 관련된 자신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적인 면에 초점을 두어서 하나님을 더욱 앞세울 수 있는 것이 이 여덟 가지를 관통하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여덟 가지 복을 소유하시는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세상의 빛과 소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금은 음식의 부패를 방지하기도 하고 맛을 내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복음을 위하여 소금과 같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빛은 어두움을 밝히는 빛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복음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어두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진실된 낮아짐을 통하여 하나님을 높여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하여 이 말씀과 반대로 살아갈 때가 정말 많습니다. 보이지 않는 성벽을 쌓고 나를 위하여 사람들을 공격하기도 하고 내가 살기 위하여 나를 높이는 등 여러 면에서 예수님의 말씀과 반대로 살아갈 때가 정말 많습니다.
이 말씀을 그저 문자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진실로 받아들여서 이 말씀을 다 지켜내지 못할 때에라도 낙심하지 말고 삶 속에서 계속 도전하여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팔복 중에 한 가지를 실천해 봅시다. 아멘.